안녕하세요, 깽이네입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왜 네가 먼저 하래? 안녕하세요, 마코입니다.
안녕하세요, 깽이네입니다.
자, 오늘도 감옥 탈출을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 돌아네.
오늘 도지.
오늘이죠. 오늘
이게 왜, 경은아, 너 왜? 누나야, 왜? 경은아, 너 이 한자가 무슨 한자인지 알고 있니? 잠깐만, 보고 올게.
당연하지.
왜? 왜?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아?
아이, 깜짝이야.
아니, 당연히 알지. 이거 모르는 초딩이가 발일점.
뭔데? 제정신이니?
어? 아니야?
내 눈을 똑바로 봐봐.
네 눈이 안 보여. 아, 여기 있어. 네 눈이 네 개인데.
아니,
네 펭귄 눈이랑 합쳐가지고. 왜?
이거 누가 봐도 맞는 것 같아. 아니, 내가 한자를 잘 몰라가지고.
야, 발일점 없거든.
네?
우리 오늘도 이거.
돌침대가 있다. 진짜 돌이다. 돌이 5개? 6개인데? 저기요?
네?
너 말고. 제작자 유한. 규칙 블로그 지정된 그만 보수기 블로그 지정 그만 보수기. 갑작스러운 상태에서 플레이 하시려면 밝기를 최대로 낮춰주세요. 뭐? 밝기를 최대로 낮춰달라고? 무슨 뜻인지 알겠니? 밝기를 최대, 제일 높은 걸로 낮춰달래.
미안해.
최대로 많이 줄여달라.
아니지. 그런 뜻이 아니야. 너네 뭔가를 잘 모르네.
그러면 최소.
변기에다, 변기 안에 물이 없다. 자세히 보니 휴지도 없다. 야, 그럼 탈출을 하라는 뜻이야. 경은아, 어딨니? 뭐하고 있니?
아, 나 공부 중이야. 그렇게 많아.
<laughs> 아니, 너 왜 스토리를 먼저 읽니?
어? 원래 이런 거야.
내 이름은 스티브. 난 누명을 쓰고 이 교도소에 수감되었다. 나는 법정에서 하소연을 하지만 경찰청장에 의해 하소연한 것이 깨졌고 징역 5년을 선고받았다. 그래서 난 내 누명을 벗기 위해 탈옥을 해서 진범을 잡을 것이다. 그런데 이 밤은 어떻게 나가지? 이 방에 모든 다스려가 세면 다서 여기는 관찰할게. 왜 안 깨? 11006 스티븐 스미스. 열어줄까 말까? 열어주지 말자. 우리만 탈옥하면 돼.
그래.
공범이 생기잖아. 일단 하나씩 들어가보자. 여기부터.
나 스티브 스미스랑 공룡.
에밀리 버커. 열어줘서 고마워. 얼빠진 녀석. 여자 말을 그렇게 쉽게 들어주다니. 아무튼 고맙다, 얼간이.
뭐 아무것도 없냐.
그래서 저거 맞아.
아, 경원아. 이 안에 빨리 들어가 볼래? 아, 경원아, 일단 너 여기 들어와봐. 여기 빨리 와, 빨리.
어머, 어머, 안 돼, 안 돼.
경원아, 빨리 이 안으로 들어가 볼래?
왜?
여기 지금 중요해. 이 안에, 이 안에. 여기 안에.
아,
빨리 들어가봐. 야, 내가 먼저 들어갈까?
어.
표지판, 잠깐만. 나 지금 렉 걸렸거든? 아.
나 스티브 스미스를 꺼냈어.
아, 그래? 왜 꺼내니?
꺼낸 거 아니었어? 그건 열쇠가 우리 실에서 뭐 받은 뭐 열쇠가 이거. 여기서 써버릴까 그냥.
아니, 쓰면 안 돼, 경원아.
여기서 써버릴까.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자. 장난이다. 이거 빨리. 자.
안 준다.
열어줄까?
응.
아, 까비! 가자, 가자, 가자. 아, 왜 때리니?
그러니까 그거.
자, 여기 들어가보자. 알렉산드르 2반. <laughs> 알렉산드르 2반이래. 아, 열어줘서 고맙다. 하지만 너에게 줄 물건은. 아, 멘트를 해야지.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얼른 멘트.
지금부터 게임 시작하지. 난 절대 나 사실 경찰이었어. 간다. 하하.
같이 가. 같이 가.
이 세상 김기사 왜 알았어?
모르겠어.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자.
메이랑 메이랑한테 가봤어?
여기 렉 걸려. 어?
메이랑.
자, 이때까지 마코였습니다.
끝이에요?
끝이야. 끝은 아니지만 이 맵에 너무 렉이 걸려서 중단을 할 수밖에 없네요. 자, 할게. 엔딩 바로 앞에 나오세요. 엄마 전화 오기 전에. 자, 이때까지 마코였습니다.
엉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아씨, 아, 재밌게 보셨다면 뿅.